수진은 최근 물리학 수업에서 초전도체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이에 흥미를 느껴 관련된 연구를 찾아보았다. 특히 탄소 기반 3원 수소화물 초전도체에 대한 논문을 읽으며 궁금증이 많아졌다. 마침 그녀는 물리학의 대가 알버트 아인슈타인을 만날 기회가 생겼고 초전도 현상과 그 원리에 대해 물어보기로 했다.
아인슈타인 박사님, 초전도라는 개념은 정말 신비로워요. 전기 저항이 완전히 사라진다는 게 정말 믿기 힘들어요. 그런데 최근 탄소 기반 3원 수소화물 초전도체라는 걸 들었는데 이게 기존의 초전도체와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아주 좋은 질문이야, 수진. 초전도란 전자가 특정 조건에서 저항 없이 이동하는 현상이지. 전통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초전도체는 금속에서 발견되었고 매우 낮은 온도에서만 그런 현상을 보였지. 하지만 현대 연구는 수소처럼 가벼운 원소와 복잡한 화학 구조를 결합해 더 높은 온도에서도 초전도를 가능하게 하고 있어.
그렇군요. 그럼 탄소 기반 3원 수소화물은 어떤 점에서 특별한가요?
탄소 기반 3원 수소화물, 예를 들어 SbC2H8 같은 물질은 말 그대로 탄소와 수소, 그리고 금속 원소를 결합해서 만들어져. 이 구조는 매우 높은 대칭성을 가지는데 이는 전자가 움직이는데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지. 또한 수소 원자는 가볍고 진동수가 높아서 전자포논 상호작용을 강화할 수 있어.
포논이요? 포논이 뭔가요?
간단히 말하자면 포논은 물질 내부의 원자들이 진동하면서 생기는 소리 같은 것이야. 초전도는 전자들이 포논과 상호작용하면서 쌍을 이루는 데서 시작되지. 이를 쿠퍼쌍이라고 부르지. SbC2H8는 특히 이 전자포논 상호작용이 강해서 임계 온도를 높이는 데 기여해.
그래서 CH8의 임계 온도가 73K켈빈이라고 하는군요. 그 정도면 상온 초전도체에는 아직 멀어 보이는데 연구가들은 어떻게 더 높은 온도를 목표로 하고 있나요?
좋은 지적이야. 연구자들은 가벼운 원소를 사용해 더 높은 포논 진동수를 얻으려고 해. 동시에 전자 상태 밀도 DOS를 조절해서 더 효율적으로 전자포논 상호작용을 유도하고 있지. 탄소 기반 구조의 강점은 이 두 가지를 적절히 결합할 수 있다는 거야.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물질을 만들려면 엄청난 압력이 필요하다고 하던데 그게 문제가 되진 않나요?
맞아. 현재 이 물질들은 약 20에서 100기가파스칼 GP의 압력에서만 안정적으로 존재할 수 있어. 하지만 최근의 고압 기술, 예를 들어 다이아몬드 anvil 같은 도구는 이런 압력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지. 문제는 실험실 밖, 즉 실제 응용 환경에서 이런 압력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거야.
그렇다면 연구자들은 압력을 낮추는 방법도 찾고 있는 거네요?
맞아. 낮은 압력에서도 안정적인 구조를 유지하려면 화학적 조성을 조정하거나 새로운 합성 기술을 개발해야 해. 또 이런 물질이 상온 초전도를 가능하게 한다면 에너지 전송이나 양자 컴퓨팅 같은 분야에서 엄청난 혁신을 가져올 수 있겠지.
와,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양자 컴퓨터에서도 초전도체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들었는데 CH8 같은 물질이 큐비트에도 사용될 수 있나요?
물론 가능하지. 큐비트는 매우 낮은 온도에서 동작해야 하기 때문에 초전도체의 특성이 유리해.
SbC2H8 같은 물질이 더 낮은 압력에서도 안정적이라면 비용을 줄이고 더 효율적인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거야.
감사합니다, 박사님. 덕분에 초전도체와 탄소 기반 물질에 대해 많이 배웠어요. 저도 언젠가 이런 연구를 해보고 싶어요.
그렇게 되길 바라네, 수진. 과학의 발전은 호기심에서 시작되니까 말이야. 내 열정이 분명 새로운 고온 초전도체를 발견하도록 만들 거야.
수진은 초전도체에 관해 더욱 깊이 공부하다가 임계 온도를 높이고 합성 압력을 줄이는 방법에 대한 내용에 깊은 흥미를 느꼈다. 특히 3원 수소화물의 응용 가능성과 이론적 기반에 대해 아인슈타인 박사와 논의할 기회를 얻었다. 그녀는 그의 지혜를 빌려 이 복잡한 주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었다.
아인슈타인 박사님, 지난번에 말씀해주신 3원 수소화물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그런데 임계 온도를 높이고 합성 압력을 낮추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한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수진. 초전도체의 실용화를 위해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조건이 바로 높은 임계 온도와 낮은 합성 압력이야. 임계 온도가 높으면 냉각에 필요한 비용이 줄어들고 합성 압력이 낮으면 더 많은 환경에서 물질을 활용할 수 있지.
그렇다면 SbC2H8 같은 물질은 이미 임계 온도 73켈빈 K와 비교적 낮은 20기가파스칼 GP에서 안정적인데 이보다 더 개선할 방법이 있나요?
훌륭한 질문이야. 연구자들은 몇 가지 접근법을 사용하고 있어. 첫째는 원소를 바꿔서 화학적 조성을 조정하는 거야. 예를 들어 Sb 대신 다른 원소 X를 사용하면 전자포논 상호작용을 최적화할 수 있지. 둘째는 구조의 안정성을 강화하는 거야. 탄소 기반의 높은 대칭성을 유지하면서도 더 낮은 압력에서 안정적인 새로운 구조를 찾아내는 방식이지.
전자포논 상호작용이란 말이 익숙해졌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상호작용이 강화되나요?
전자포논 상호작용은 전자가 원자들의 진동, 즉 포논과 상호작용하며 에너지를 교환하는 과정이야. SbC2H8에서는 S와 수소 원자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이 상호작용이 극대화돼. 특히 S는 무거운 원소라서 저주파 포논을 생성하는데 이는 강한 전자포논 결합으로 이어지지.
그렇군요. 그런데 합성 압력을 낮추는 데도 비슷한 원리가 적용되나요?
맞아. 합성 압력을 낮추기 위해서는 높은 안정성을 가진 구조를 찾아야 해. 예를 들어 SbC2H8의 경우 탄소가 결정 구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 탄소 원자가 수소와 결합하면서 구조 전체를 안정화시키고 이것이 비교적 낮은 압력에서도 가능하게 하지.
그러면 이런 기술이 상온 초전도체 개발에도 기여할 수 있나요?
당연하지. 지금 당장은 상온 초전도체를 만들기 위한 임계 온도까지는 도달하지 못했지만 이러한 연구는 분명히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어. 특히 더 가벼운 원소를 추가하거나 전자 상태 밀도를 더 높이는 방법으로 큰 진전을 이룰 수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있어요. 만약 이런 초전도체가 실용화된다면 양자 컴퓨팅이나 에너지 전송 같은 분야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양자 컴퓨팅에서는 초전도체가 안정적이고 정밀한 큐비트 운영을 가능하게 하지. 또한 에너지 전송에서는 저항 없이 전기를 전달할 수 있으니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어. XCH8 같은 물질이 낮은 압력에서도 안정적으로 동작하면 비용 효율성을 높이고 상업적 응용 가능성을 확장할 수 있을 거야.
감사합니다, 박사님. 초전도체에 대해 이렇게 자세히 배우니 제가 꼭 연구해보고 싶은 분야로 느껴져요.
네가 가진 열정이라면 분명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거야, 수진. 과학은 질문에서 시작되니까 계속해서 네 궁금증을 탐구해 나가길 바라네.
탄소계 3원 수소화물 초전도체의 원리와 발견. 고온 초전도체는 오랫동안 과학계의 꿈이었습니다. 초전도체는 전기 저항 없이 전류를 흐르게 할 수 있어 에너지 전송과 저장의 혁명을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초전도체는 극저온에서만 작동하며 안정적인 초전도 상태를 유지하려면 높은 압력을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제약을 극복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다양한 물질을 연구해왔고 최근 탄소계 3원 수소화물 XCH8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초전도체의 기본 원리. 초전도는 특정 온도 TC 이하에서 물질의 전기 저항이 0이 되는 현상입니다. 이 상태에서 전자는 원자의 진동인 포논과 상호작용하여 쌍을 이루고 쿠퍼 쌍, 이 쌍이 물질 내부를 방해 없이 이동합니다. 초전도 현상을 가능하게 하는 주요 요인은 높은 전자 포논 상호작용 강도와 페르미 준위에서의 높은 전자 상태의 밀도 DOS Density of State입니다. 3원 수소화물 XCH8의 구조적 특징. 탄소계 3원 수소화물 XCH8은 두 가지 독특한 특징으로 인해 연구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첫째, 탄소시가 포함된 XCH8 구조는 높은 대칭성을 가지며 이는 물질의 안정성과 강한 전자 포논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둘째, XCH8에서 수소 원자가 제공하는 높은 포논 진동수 300 MeV 이상은 임계 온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구조에서 X는 13에서 17족의 금속 또는 중금속 원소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최근 네이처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SB 안티모니, 가갈륨, 인인듐과 같은 금속 원소가 XCH8 구조에서 초전도 특성을 보였습니다. 그중 SbCH8은 100기가파스칼 지표의 압력에서 73K의 임계 온도를 기록하며 가장 주목할 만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SbCH8 탄소계 초전도체의 대표 사례. 이러한 SbCH8의 뛰어난 성능은 여러 요인에서 기인합니다. 첫째, 높은 대칭성 구조는 전자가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둘째, 페르미 준위에서의 전자 상태의 밀도는 1.27 상태수 per ev로 강력한 전자 포논 상호작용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SB 원자가 제공하는 저주파 포논 모드가 전자 포논 결합을 더욱 강화하여 초전도성을 극대화합니다. XCH8에서 탄소는 단순히 구성 원소로서의 역할을 넘어 구조적 안정성을 높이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탄소 원자는 XCH8 구조를 안정화시키고 고대칭성을 유지하며 전자포논 상호작용을 강화합니다. 이는 SbCH8와 같은 탄소계 3원 수소화물이 기존의 이진 수소화물보다 우수한 성능을 보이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3원 수소화물 연구의 의의.
기존의 이진 수소화물 H3S, LaH10 등은 고온 초전도성을 보였지만 150에서 300GPa에 달하는 높은 합성 압력을 필요로 했습니다. 반면 XCH8 구조는 상대적으로 낮은 압력 20에서 100GPa에서 안정적인 초전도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초전도체의 실용화를 위한 중요한 진전으로 평가됩니다. 더 나아가 SbC2H8와 같은 물질은 합성 가능성이 높아 실험적 검증이 용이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탄소계 3원 수소화물은 초전도체 연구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이 물질군은 높은 임계 온도와 낮은 합성 압력이라는 두 가지 주요 장점을 결합하여 차세대 초전도체의 강력한 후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SbC2H8와 같은 물질은 실용적인 고온 초전도체를 향한 중요한 발걸음을 의미하며 궁극적으로 상온 초전도체로 발전시킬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탄소계 초전도체 개발 현황과 미래 과제. 탄소계 3원 수소화물 초전도체의 발견은 고온 초전도체 연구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물질을 실용적인 초전도체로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여러 기술적 도전과 연구 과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탄소계 초전도체의 현재 개발 현황과 임계 온도를 더욱 높이고 합성 압력을 줄이기 위한 기술적 전략을 살펴보고 향후 필요한 연구 방향에 대해 논의하겠습니다. 초전도 성능 향상을 위한 추가 기술과 연구 방향. 상온 초전도체를 향한 임계 온도 상승. 현재 SbC2H8의 임계 온도는 73K로 상온 초전도체로는 아직 미치지 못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연구자들은 다음과 같은 전략을 제안합니다. 경량 원소와 중량 원소의 조합. 수소와 같은 경량 원소의 높은 포논 진동수와 SB 같은 무거운 원소의 저주파 포논 모드를 결합하여 전자 포논 상호작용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AI 기반 신소재 탐색 머신러닝 모델을 활용하여 높은 TC를 예측할 수 있는 물질 후보군을 효율적으로 탐색할 수 있습니다. 실용화 가능한 합성 기술 개발. 현재의 합성 압력을 더욱 낮추기 위해서는 고효율 실험 기술과 새로운 합성 방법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저압력 합성 기술. 합성 압력을 10GPa 이하로 낮추는 기술은 실험과 산업 응용을 크게 촉진할 것입니다. 레이저 가열법 개선. 국소적 고온 환경을 활용하여 압력을 낮추고도 안정적인 결정을 형성할 수 있는 방법이 요구됩니다. 양자 컴퓨팅에서의 응용 가능성. 탄소계 초전도체는 강한 전자포논 상호작용과 높은 안정성 덕분에 양자 컴퓨터의 큐비트 소재로도 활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높은 TC와 낮은 합성 압력은 양자 컴퓨터의 냉각 비용을 줄이고 실용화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살펴본 바와 같이 탄소계 3원 수소화물은 초전도 연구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특히 SbC2H8와 같은 물질은 높은 임계 온도와 상대적으로 낮은 합성 압력이라는 두 가지 주요 장점을 통해 상온 초전도체와 실용적인 응용을 향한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앞으로의 연구는 이러한 물질의 성능을 더욱 향상시키고 상온에서 작동할 수 있는 실용적인 초전도체를 실현하는 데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에너지 전송, 양자 컴퓨팅, 의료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일으킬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여정에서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ThothSaem의 사이언스 캐치였습니다.